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2022년 화공직 7급 국가직 반응공학 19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Isothermal 등온 연속 교반 탱크 반응기 CSTR에서 순수한 A를 반응물로 이용하여 보통 ARS 주는데 ABC라고 했네요. ABC로 액상 1차 반응을 진행한다. A의 전화율 또는 전환율이 50%일 때 space time 공간 시간과 출구에서의 CB의 농도를 바르게 연결한 것은, 그래서 A의 초기 농도는 1mol per liter, K1 0.1 per min, K2 0.2 per min. 그래서 단위는 별로 고민 안 해도 되죠. 그래서 공간 시간과 B의 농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단위는 다 맞으니까 뭐 크게 고민 안 해도 되고, 자, 이런 문제 풀 때 이제 quick으로 풀어야 되죠. 7급에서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quick으로 푸는 거랑 그 다음에 뭐예요? 화공직 9급이나 화공기사에서는 좀 시간이 있으니까 쭉쭉 전개하면 되는데 한번 봅시다. 자, XA가 0.5라 그랬고 CA0가 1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K1이 0.1, K2가 0.2. 그래서 space time 공간 시간만 구하라 그랬으면 그냥 CSTR이니까 CA0분의 타우 FA0분의 V 마이너스 RA분의 XA, 즉 General Equation, Performance Equation, Governing Equation 다 동의어로 생각하고 이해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풀면 되죠. 또 Fogler로 또 문제 푸시는 분들은 또 Fogler만의 식으로 또 해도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 다음에 뭐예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RA니까 A에서 B로 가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K1, 여기서는 K1이죠. K1CA분의 XA고 K1, 그 다음에 CA는 CA0 1-XA, 그래서 XA 해서 타우는 해서 여기 CA0 CA0 없어져서 타우는 어떻게 돼요? 그냥 K1 1-XA분의 XA 해서 K1이 0.1이고 전화율이 0.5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그냥 10분. 그래서 금방 나오죠. 그래서 Time space time은 금방 구하는데 문제는 B의 농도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조금은 작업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설명드리고 quick으로 푸는 거 한번 해봅시다. 뭐 quick이라기보다 뭐 암기에 가깝죠. 자, CSTR인데 이렇게 들어와서 나가요. 근데 여기에서 뭐예요? A가 B로 가고 B가 C로 가는 그냥 continuous일 뿐이지 탱크가 여러 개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서 다 시리즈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input equal output plus disappearance by reaction, 그래서 정상 상태라고 늘 가정하기 때문에 accumulation 0을 둬서 Levenspiel에서는 이런 형태로 해서 mole balance 또는 뭐예요? material balance라고 하죠. 즉 FA0나 FA 마이너스 RAV가 다 뭐예요? 단위가 mole per time이죠. 연속일 때는 밑에 늘 time이 붙잖아요. 그래서 이게 몰이 되든 그람이 되든 우리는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물질 수지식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Levenspiel에서는 이렇게 접근을 했어요. 근데 요거는 생각해 보면 FA0 equal FA가 FA0 1-XA죠. 몰이니까 부피 변화 분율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RA V인데 여기서 FA0는 없어지죠. 그래서 FA0 XA만 넘겨서 FA0 XA 마이너스 RAV니까 V 놔두고 FA0 넘기면 FA0분의 V가 되고 마이너스 RA 넘기면 마이너스 RA분의 XA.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뭐예요? General Equation, Governing Equation, Performance Equation이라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이 Material Balance, 물질 수지, 뭐 Material Balance, 뭐 Mass Balance 다 동의해요. 너무 뭐 material을 쓰든 mass를 쓰든. 그래서 요거에서 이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요거에 요렇게 요게 governing equation인데 또 요거에서 타우는 V0분의 V니까 이런 식으로 또 나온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세트로 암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material balance에서 나왔어요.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서 CA0분의 타우고 여기 KCA, XA인데 만약에 전화율을 안 주고 CA0와 CA 관계만을 하려면 XA는 CA0분의 CA0 빼기 CA 이렇게 해서 관계식을 뽑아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작업이 더 복잡해요. 그래서 그냥 타우만 구할 때는 이렇게 해서 quick으로 구할 수 있다. 그거 하나 키포인트로 갖고 가시고요. 그다음에 B step에서는 이제 뭐다? 이런 물질 수지식을 써서 그래서 요걸 기억해야 되죠. 그래서 들어가는 게 FA0고 나가는 게 FA고, 그죠? 그 다음에 소멸되는 것은 조심할 거는 항상 이 부분이 뭐다? 항상 반응물 기준이에요. 그래서 A가 B로 가고 B가 C로 갈 때 B를 넣든 C를 넣든 무조건 여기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는 거. 이게 키포인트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FA0 equal FA plus minus RAV 요거를 꼭 뭐다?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 요건 꼭 좀 기억해 주시고, 뭐 이거는 너무 많이 해서 다 아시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일로 넘어올 때 우리가 CA0는 몰 per 리터고 위에는 몰 유속, 밑에는 부피 유속이니까 항상 CA0는 V분의 FA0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면 그냥 FA0 VCA0인데 알파벳이 CFV잖아요. 그래서 중간께 좌변에 놓고 알파벳 VC를 한쪽으로 몰면 됩니다. 그래서 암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V는 V0 똑같아요. 제로자 안 붙인 것 뿐이에요. V0 똑같아요. 그래서 이 식에서 FA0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 VCA0가 되고 V는 그냥 V0예요. 그 다음에 FA는 VCA가 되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RA는 뭐예요? 아까 A에서 B로 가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K1CA가 되죠. 그 다음에 반응기 부피 V 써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넘어올 때, 왜냐하면 타우는 V분의 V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올 때 V로 좌변 우변을 나눠주면 그냥 CA0만 남고 여기도 CA, 여기는 뭐가 돼요? K1CA의 부피유량으로 하니까 small V분의 large V니까 타우가 되죠. 그래서 여기도 CA고 여기도 CA라서 1 플러스 K1 타우 M CA가 됩니다. 그래서 CA0를 이쪽으로 넘기고 요거는 저쪽으로 넘기면 이 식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화공직 7급 시험을 칠 때는 요거 외우죠. 시간 없죠. 이거 뭐 일일이 주르륵 쓰는 시간. 그래서 요거 그냥 암기하고 있죠. 시리즈로 일어날 때 CA0분의 CA는 1 플러스 K1 타우 M. 그냥 M자 빼도 돼요. CSTR이라서 Levenspiel 형식 따라서 그냥 M 써준 것 뿐입니다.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지금은 A에 대해서 했다면 이제 B에 대해서, 즉 중간 생성물에 대해서 하려면 똑같아요. 요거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V CB0, 그 다음에 V CA 대신에 CB, 어차피 material balance니까요. 플러스 요거 조심하라 그랬죠? 요거 주의. 마이너스 RB를 써야지 플러스 RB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disappearance by reaction, 반응에 의한 소모량, 소멸량 기준이니까 요거 꼭 주의하세요. 그래서 초기에 CB0는 0이죠. 없어요. 그래서 0인 거고 좌변은 VCB 플러스 마이너스 RB는 뭐예요? A가 B로 가고 또 뭐예요? C로 가니까 요거에 대한 반응 속도식인데 조심할 건 마이너스 RB니까 마이너스 K1 CA 플러스 K2 CB, 그죠? A에서 B로 B에서 C로 갈 때 요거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V 그대로 붙여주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정리를 하면 VCV 그냥 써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K1, 우리가 CA는 이제 갖고 와야 되죠. CA는 변수니까 우리가 정리했던 값을 갖고 와야 편하게 이제 타우만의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갖고 오면 CA0 올라가니까 1 플러스 K1 타우 M분의 CA0가 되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 플러스 K2 CB, 그 다음에 괄호 닫고 V. 그쵸? 잘 따라오고 있죠? 그 다음 계속 좌변은 0이고요. 이제 요거를, 요 나온 거를 마찬가지로 부피유량 small v로 나눠주면 어차피 여기는 0이고요. 여기는 뭐예요? CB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K1 1 플러스 K1 타우 M 분의 CA0 플러스 K2CB, 여기만, 여기는 없어지고 여기만 이게 다 묶여져 있는 거니까 small v분의 large v니까 타우 m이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CB가 있고 여기에 CB가 있으니까 묶어주면 1 플러스 K2 타우 M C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파트 넘겨주면 되죠. 반대로. 그래서 K1 CA0가 분자, 1 플러스 K1 타우 M이 분모, 그 다음에 여기 타우 M이 또 있죠. 곱해줘서 넘겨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면 자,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그래서 0 equal 요 관계, 0 0 equal 이 관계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왔죠. 그래서 CB 그냥 놔두고 CA0 넘기고 요거 넘기면 뭐가 돼요? CA0분의 CB는 1 플러스 K1 타우 M 괄호 닫고 괄호 열고 1 플러스 K2 타우 M 분의 K1 타우 M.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CA는 이거 넘겨서 암기해도 되는데 Levenspiel의 형식을 그대로 빌려와서 이렇게 외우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A가 B로 가고 B가 S로 갈 때 또는 A가 R로 가고 R이 S로 갈 때 그 알파벳만 바꿔준 것 뿐인데 암기해 주세요. CA0분의 CA는 1 플러스 K1 타우 M분의 1이다. 그 다음에 CA0분의 CB는 B에 대해서 material value 세웠을 때 1 플러스 K1 타우 M 곱하기 1 플러스 K2 타우 M 분의 K1 타우 M. 그래서 타우 M은 다 똑같죠? 한 반응기에서 일어나니까. 그래서 K1, K2만 틀린 거고 분자에는 K1 타우 M이 있더라. 그죠? 그래서 CB의 농도를 물었으니까 CA0 넘기면 되죠? 근데 CA0는 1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K1이 0.1이라 그랬고요. 타우가 얼마예요? 10이었죠. 그 다음에 분모는 1 플러스 K1이 0.1이라 그랬고 타우가 10이라 그랬죠. 곱하기 1 플러스 K2는 얼마였어요? 0.2였고 타우 M은 10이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 계산하면 뭐 산수죠. 6분의 1이 나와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만약에 CS를 묻는다 하면 뭐예요? 우리가 A에서 B로 가고 B에서 C로 갈 때 다 1대 1대 1이죠. 그래서 몰 농도는 constant예요. 그래서 초기의 몰 농도 CA0는 constant예요. 그래서 CA0는 CA 플러스 CB 플러스 CS가 아니고 CC죠. 알파벳이 A, B, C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요 관계에서 여기도 선생님이 CS라고 항상 ARS로 나오다 보니까 선생님도 S라고 했는데 여기가 C예요, C. 그래서 여기에서 좌변과 우변을 CA0로 나누면 CA0분의 CC는 CA0 나눴으니까 1이 되고 이거 두 개 다 넘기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기 보시면 CA0분의 CC는 1 CA0분의 CA 빼기 CA0분의 CB. 그래서 우리가 아까 구한 CA0분의 CA하고 CA0분의 CB를 알고 있죠. 요거와 요거에서. 그래서 이것도 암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1 플러스 K1 타우 M 곱하기 1 플러스 K2 타우 M. 분모는 변화가 없네요. CB에서 구한 거랑. 그 다음에 분자는 K1 곱하기 K2 곱하기 타우 M의 제곱이더라. 그래서 요거 또 암기사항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quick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 자, 이런 문제들은 사실은 문제를 증명하고 풀려면 날 새죠. 사실은 날이 새요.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리즈 반응 줄 때 요거 알파벳을 ARS 또는 ABC를 준다. 그 다음에 K1, K2 던져준다. 그래서 타우는 늘 구해야 되죠. 그리고 전하율 주고 이번에는 CB를 물었는데 CC를 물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암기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4번 10 하고 공간 시간이 10이고 그 다음에 B의 농도가 6분의 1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quick으로 해보면 전하율 0.5, CA0 1, K1 0.1, K2 0.2인데 general equation, performance equation을 써서 바로 타우는 구할 수가 있다. 그러나 CB는 구하기 여기서는 구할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은 B step에서 기역, 즉 A를 구하는 거, 니은 B를 구하는 거, 디귿 C를 구하는 건데 기역에서 material balance 요거는 좀 기억해 줘야 되죠. Input은 output plus disappearance by reaction. Accumulation 없고요. 그래서 FA0 equal FA plus disappearance 소모되는 거는 뭐야? 마이너스 RAV. 요거를 꼭 기억해야 되고 B든 C든 마이너스 RB 마이너스 RC를 꼭 대입해야 된다는 거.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뭐예요? 이게 그 continuous에서 몰 유량에 대한 물질 수지였는데 우리가 이제 아는 거로 바꾸기 위해서 F를 VC로 바꿔주죠. 그래서 VCA, CA0, VCA, 그 다음에 뭐예요? 요거 반응 속도식 K1, CA, 그 다음에 V, 그 다음에 부피유량으로 또 나눠주면 타우가 만들어지겠죠. 부피유량으로 나눠주면 타우가 생성되겠죠. 그래서 CA0 equal CA plus K1 CA 타우 이렇게 되고 CA로 묶어 주고 그 다음에 CA0 넘기면 CA0분의 CA는 이거는 또 넘어가면 1 플러스 K1 타우 M분의 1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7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암기하고 있을 겁니다. 그죠? Right? 암기하고 있을 거고, 요거 CSTR에서의 material balance 꼭 암기하시고, 여기 항상 반응물 기준의 반응 속도식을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B는 뭐예요? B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쓰면 되죠. 여기 A에서 썼던 것처럼. 그래서 VCB0는 VCB 플러스 마이너스 RB, 마이너스 RB라는 거 잊지 말고 V. 그래서 CB0가 0이니까 0 하고 VCB 하고 마이너스 RB는 반응물 속도 기준이니까 마이너스 K1CA 플러스 K2CB 그다음에 V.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줘요? 단지 요 CA를 뭐예요? 여기 있는 걸로 바꿔줘야 되죠. 즉 CA0 올라간 걸로. 그래서 VCB 플러스 괄호 닫고 마이너스 K1 그다음에 요 CA를 우리가 아는 값들로 바꾸어주고 그 다음에 K2CB 그대로 쓰고 V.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좌변은 0이고 우변은 이거죠. 그래서 V로 나눠줘야 되죠. 그래서 좌변은 0 그대로고 V로 나눠주면 CB가 되고 요거는 전체 괄호는 살아있고, 그죠? 요 V를 부피랑 small v로 나눠주면 이제 타우 또는 타우 m, 뭐 타우라고 해도 돼요. 시간 없으면 타우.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CB, 여기 CB 있으니까 CB로 묶어줘서 CB로 묶어주고 나머지 거는 다 또 우변으로 다 보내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면 요식 나옵니다. 즉 CA0분의 CB는 1 플러스 K1 타우 M, 1 플러스 K2 타우 M의 곱이고 분자는 K1 값 따라가서 K1 타우 M이 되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CS는 어떻게 구한다? CC는 어떻게 구한다? CA 플러스 CB 더하기 CC는 CA0. 왜냐하면 계수가 다 1대 1대 1이니까. 그래서 constant다. 그래서 CA0로 나눠주면 CA0분의 CC고 이거 CA, CB는 다 넘기면 됩니다. 그러면 1-CA0분의 CA 빼기 CA0분의 CB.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즉 1 플러스 K1 타우 M 곱하기 1 플러스 K2 타우 M 분의 K1, K2 타우 M의 제곱입니다. 알겠죠? 요거 암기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암기할 것들만 꼽아보면 이 material balance, 그죠? 그 다음에 CA0분의 CA는 1 플러스 K1 타우분의 1. 요거 무조건 암기해야 되죠. 암기. 그 다음 B에 대해서는 요거 암기해야 되죠. 요거 암기 다 암기하고 있죠. CA0분의 CB는 1 플러스 K1 타우 M, 1 플러스 K2 타우 M, M자 빼도 돼요. 분의 K1 타우다. 그죠? 요 앞에 거를 끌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CS에 대해서는 즉 CA0분의 CS, CA0분의 CS, 항상 CA0를 밑에 깔고 있다는 거 주의하세요. 그렇게 암기하면 편해요. 그래서 CA0분의 CC, 아, S가 아니죠. ABC죠. CA0분의 CC는 1 플러스 K1 타우 곱하기 1 플러스 K2 타우. 그래서 분모 똑같고 B에서 구한 것처럼. 그리고 K1 타우에다가 K2 타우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K1 타우에 K2 타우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뭐예요? K1 곱하기 K2 곱하기 타우의 제곱. 그래서 K1 타우에 K2 타우를 곱했다고 생각하면 K1, K2 타우 제곱. 오케이? 그래서 요거 암기, 요거 암기, 그 다음에 요거 암기. 그리고 material balance 뭐예요? FA0 equal FA plus 마이너스 RAV. 그죠? 요거. 그래서 B든 C든 중간 생성물이든 최종 생성물이든 항상 반응물 속도 기준으로 꼭 여기 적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 반응물이 없어진다는 컨셉이기 때문에 뭐 generation 항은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래서 input은 output plus disappearance by reaction, 반응에 의한 소모량. 그다음에 accumulation은 정상 상태로 안 하면 못 풀죠. 그래서 이거 0으로 놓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뭐 화공기사에도 충분히 나올만하고 화공직 9급에도 나올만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그래서 CSTR의 series reaction일 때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되고요. 화공직 7급 반응공학 베스트 셀링 중이고요. 그 다음에 실전, 출제 모의고사 인강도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